자리를 제대로 하고 해야지.
비가 오고 있어요.
강정성이랑 나랑 메뉴가
아, 다쳤잖아.
아!
去京都啊？没有。
明天？
就是我们今天也会去其他地方玩一下。一千五一个人是通票，对不对？
什么一圈是什么圈呢？
お待たせしました。近鉄をご利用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大和西大寺行き各駅停車に連絡いたします。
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.
저거 아까 그 제일 큰 거네.
右側の扉が開きます。ご注意ください。お客様にお知らせいたします。ただいま駅改良工事。
네.
엄청 귀여워. 햄스터 같아. 햄스터.
아, 뜨거워.
<laughs> 엄살쟁이. 뭐 마실 거야? 문화는 밀크티.
나는 커피 먹을래.
커피? 그래.
아, 뜨거워.
아, 그 정도 아니라고.
어, 뜨거워.
문화는
멍청아, 만져봐. 이걸 진짜.
조용히 하래.
조용히 하래. 안녕. 아까 걔는 남자 같아.
응. 안 나오게 그렇게.
아, 날씨가 너무 흐려.
아, 귀여워. 아, 가서 키우고 싶어. 귀여워.
사슴이 어떻게 귀여워. 엄청 순하다.
뱃살 통통.
<laughs> 근데 다리가 엄청 얇아.
인사하는 거 같잖아? <laughs> 고맙대. 영석아 저기 좀 봐. 고맙다고 인사하잖아. 저 봐.
더 줘요. 더 줘요. 애기야.
나 손이 완전.
호잉.
봐줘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갖고 왔고.
콧구멍, 콧구멍 손가락 찔러볼게.
<laughs> 그러지 마.
아이, 아 근데 얘 덩치 좀 크다. 아, 이쁘게 생겼어.
그루밍하는 사슴. <laughs>
어머 진짜. 지가 하네.
응. 오. 오, 잘생겼는데?
응.
안녕. 안녕. <laughs> 혓바닥으로 코를 잡고. <laughs> 길도 막 건너나 봐.
나.
추운가?
네, 가지마.
얼굴이 이쁘게 생겼는데.
얼굴이 이쁘게 생겨 작아가지고.
길을 건너고 싶은가?
이거 그럼 지 맘대로 걷지.
몰라, 약간 지금 건넌다.
응.
아, 귀여워. 어, 차 달리면 안 돼요.
아, 얘 왜 이렇게 귀엽냐.
하나만 해, 하나만. 하나만 꺼내.
누나 들이받는다. 뿔, 뿔 들이받는다.
정아, 하나만 꺼내.
누나.
정석이 자.
어, 아, 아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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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지 마.
나도 애기 줄 거야. 애기야.
없어, 없어. 없어, 얘들아. 들이받지 마. 누나, 제 애기 좀 줘.
정석아, 너, 너 가져가. 너 세 개 가져가.
나 반 더 쪼개.
정석이 찾아온다. 어, 얘 예쁘다.
어허. 기다려, 기다려.
애기, 애기, 애기. 알았어.
자고 있어?
배부른 애들.
많이 먹은 애들? 얘는 약간 낙타 같은데? <laughs> 진짜? 어, 달라고 하는 건가 봐. 어, 얘도
아, 귀여워.
한 발 늦었다. 토끼통처럼 막 후두두둑 떨어졌는데.
엄마는 많이 안 먹고 싶어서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나는 매운 거 먹고 싶어. 잘 먹겠습니다.
많이 있네. 이걸 많이 안 먹나 봐, 사람들이.
그래?
이게 묵직해. 근데 이것도 매운 것도 맛있을 것 같아.
나, 나 그러면 정석이 거 한 번만 찍어 먹어보고.
아니, 근데 맛있을 것 같아. 약간 매워도.
아, 매콤한 정도야.
그래.
먹고, 나는 먹고 또 먹어볼래.
잘 먹겠습니다.
이거는 약간 마요네즈 같아.
잘 먹겠습니다.
마요네즈 케첩 소스.
잘 먹겠습니다.
이거 엄마 이거 먹어봐. 왜냐면 나는 굴 안 먹어. 나는 굴 별로 입맛에 안 맞아.
짜잔. <laughs> 소스 찍어가지고. 새우. 어, 근데 너무 커. 음.
많이 추워?
날씨가 따뜻해졌어.
아, 아까 우리 거기 갔을 때가 이렇게 날씨 좋았으면 사슴.
그니까. 맞아.
아니, 근데 여기라서라도 좋아서 다행이다. 그지?
음.
음식점? 음식점 가. 정아, 정아. 건드리네, 막.
음.
저 건드리는 거 막 고양이 꼬랑지 막.
아, 귀여워. <laughs> 자꾸 놀자고 하는데 안 놀아주네.
가자. 꼭대기 한번 가서 이렇게 바람 좀 쐬다가.
진짜 멋있다. 우와.
우와, 내 말끈.
누나 가위 짱 이뻐.
어머.
이제 이거 타고 일 층까지 가는 거야. 엄마 내려가는 한 십오 분 걸려.
왜 엘베는 왜 안 돼?
앱이 없어.
아, 내려가는 거는? 음, 에이, 그렇구나. 엘베가 없대.
개웃긴데? 아, 고양이도 하고 싶다.
고양이?
응, 이거.
탄이 있다, 탄이. 아니네.
기다려봐. 누나 딴 데 좀 돌고 있어봐. 내가 고르고 가져갈게.
어, 이런 것도 너무 귀여워. 호두 같아. 탄이. 어, 귀엽다.
아니다.
경계심이 지금.
어.
에피타이저.
머리 숙여.
아.
나 태국 또, 또 있어. 좀 더 생각해.
뭐 시킬까? 뭐가 많은 것 같은데? 아, 이거 야끼토리 중에, 야끼토리 중에 이거밖에 안 된다. 아니면 스페셜 메뉴. 몰라, 뭘 알아야 시키지.
내일 백팩 매라고?
응.